어떻게 친해졌는데요? 그러면 심수창 위원님 성격이 먼저 다가왔나 오빠한테?
근데 항상 놀러 가면은 항상 옆방에 있어.
어. 옆방?
뭘 옆방이야, 옆 테이블.
표현을 잘못했다 이거는. 아, 노래방을 얘기한 거야 우리는. 진짜야.
소노래방 회원이었는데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.
사장님이 막 서비스로 음료수도 막 해주고 그랬어.
무알콜, 무알콜.
이제
PPL. 야, 우리도 야 이제 프로 방송인이야. 야, 협찬 들어올 수 있어. 야, 봐봐. 굉장히 좀 안 보이지?
이거는 떼고 싶은데 너무 창피한데.
<laughs> 왜? 알았어. 어떻게 알아 이거? 그렇지.
화보 같은 거 찍다 보면은 다른 컨셉으로도 욕심도 나고 욕심나고.
다른 스타일 막 입어보고 싶지.
어,
슈트 쪽을 입었으면은 좀 가벼운 것도 입어보고 싶고.
음.
핫팬츠?
나는 뭐 좋아. 이노도 좋아 나는. 언더웨어도 좋아.
뭘, 아, 진짜로?
아마 찍을 거야.
캘빈 클라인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
아이, 그런 건 못.
짝퉁 케빈 클라이멘타인?
야구 이제 딱 은퇴하고 나서 지금까지 뭐 했어요?
특별히 한 건 없지.
어.
화보는 뭐 한두 개 찍었고 방송 도시어부 그거 말고는 진짜 특별히 활동한 게 없지. 거의 놀았지 뭐.
화보에 끼가 많아. 포즈 막 잘해 막.
끼가 많구나.
심지어 이 형 화보 찍을 때도 취했잖아.
진짜? 왜?
그리고 샴페인 것이 있었는데 두 개를 쌌는데 거의 한 병을 우리가 마셨단 말이야.
<laughs> 진짜.
<laughs> 얼굴이 갑자기 빨개지더라.
저 화보 말고 뭐 다른 거 해보고 싶은 건 없어요?
방송 서툰데 해보고는 싶지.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.
음, 도시어부 같은 그런 리얼 예능 같은 거?
약간 뭐 예를 들어서 뭐 정글의 법칙 막 이런 거.
어, 어,
우리가 만들면 돼. 러닝 셔츠맨으로. 러닝 셔츠만 입고 1루부터 홈까지 외쳐 들어올 수 있나? 야구를 그만두고 나서 나는 수만 가지 생각을 했어. 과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다른 거 장사? 뭐 고깃집? 뭐 떡볶이집? 뭐 다 생각나.
<laughs> 진짜요?
진짜로. 내가 잠실에서 장사를 했었어.
호박사? 했었지.
가게를.
그 호프집이었는데 이름이 페코파크였어.
내가 그걸 지어서 했는데
오,
첫날 오픈할 때 우리 거기서 다 서빙하고 했어.
완전 난리 났었지 그때. 완전.
그때 서빙 멤버 엄청 많아. 선수들 다 서빙하고 있었으니까.
나중에 망했어. 진짜.
끝나면은 이제 한 번씩 들릴 수 있잖아요. 부모님 계시고 하니까.
그쵸, 그쵸.
그럼 이제 온갖 욕들이 다 날라오는 거지.
분명히 안주에 번데기탕이 없는데 번데기탕 내놓으라고 막.
난 또 집이 그 근처였어. 그래서 끝나면 가서 치킨 먹고 이럴 수 있잖아. 먹으면 벌써 술 먹었다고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야.
그러니까.
밥은 먹어야 할 거 아니야.
근데 머릿속에 마지막으로 생각난 거는 딱 야구밖에 없어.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. 너도 마찬가지야.
다른 거 뭐 해보고는 싶은데 이게 딱 그쪽으로 가야지 하는 결정이 안 서는 거지 잘.
모든 야구 선수들이 공감을 할 거야. 이제 먼저 그만둔 선배들이 야구 끝나기 전에 니네들 뭐 할 거를 다 생각하고 플랜을 세워놓고 다 하라고.
진짜 수만 가지 생각을 해. 이걸 어디로 가야지 내가? 이러다가 시간이 어느 순간 1년 지났더라고.
그래서 플랜이 뭔데?
플랜?
1년 지났으니까.
어떻게 해야 돼? 어쨌든 지금은 이제 방송을 이제 하기로 시작을 한 거잖아요, 우리는.
음,
뭐 안 찾아줄 수도 있지만 일단은 뭐 그쪽으로 발을 내딛었으니까.
러닝 셔츠맨부터 한번.
이러다가 뭐가 걸릴지 모르잖아요.
그러다 진짜 여기서 이런 데서 들어올 줄 어떻게 알아?
나이키 러닝 셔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지금?
진짜 딱 러닝 셔츠만 들어와. 아니, 그래서 플랜이 뭔데?
얘기했잖아요.
야구 선수가 은퇴하고 나서 방송한 사람들 그래도 꽤 있는데 패션 화보를 이렇게 <laughs> 전문적으로 몇 개 찍으면서 그런 사람이 없어요.
그죠? 아무도 없을걸? 얘는 몸매 관리를 위해서 하루에 달걀 3개, 바나나 2개 먹는 거야.
아, 진짜?
지금이요? 지금?
근데 내가 입이 워낙 잘 맞아. 선수 때 밥을 먹고 경기한 적이 거의 없어. 홈 경기할 때는 일찍 소화할 시간이 있어서 먹는데 원정 경기할 때는 딱 바나나 2개 먹고 경기해.
와, 진짜 독하다.
은퇴할 때까지 계속. 그러니까 2번 타자만 쳐도 심적인 여유가 엄청 있어서 막 바나나 같은 것도 편하게 먹고 하는데 1번 들어가잖아. 아, 항상 첫 타석인데 몸이 무거운 데 있어서 못 먹겠는 거야.
힘이 없잖아요, 그러면?
아니, 난 그게 오히려 좋아요. 근데 끝나고 나서 많이 먹지. 경기 끝나고는.
얘는 전지훈련 막 사이판 이런 데로 같이 가는데 그때도 잘 안 먹어.
근데 이제 그만큼 내가 이 먹는 것들을 별로 안 땡겨.
냅둬도 왜 안 땡겨, 먹는 게? 이해가 가요?
나는 경기 전에 라면까지 다 찢었는데.
아, 형은 투수니까 상관없지. 나는 얼마나 그랬으면은 원정 가면은 바나나 가지러 가면 어머님들이 오늘은 좀 먹어요 그래.
진짜. 아니 그래서 플랜이 뭔데?
이제 플랜이 없어졌어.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마. 내일 계획도 없어 지금.
아, 진짜.
내일 몇 시에 일어날지도 모르겠고.
그럼 우리 다른 거 찍자. 정글의 벌칙. 정글 가서 벌칙 당하는 거야.
무슨 벌칙?
털을 자르던가.
뭐?
나는 진짜 한번 가서 뭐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.
우리 다 패러디 하자. 런닝 셔츠맨, 정글의 벌칙.
형 도시 졸부. <laughs>
패러디물로 해서 나 혼자 선다. 아니 서 있는다. 너 왜 오해하고
나 혼자 어디 가서 서 있어.
어디 횡단보도에서 그냥 서 있고 버스 정류장 앞에서 또 서 있고 이렇게 나 혼자 선다.
지금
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서 있고
런닝 셔츠 입고.
러닝 셔츠 입고 서 있고 산 바라보고 야구 방망이 들고 서 있는 거야. 그냥 어디 그냥 딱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그냥 서 있어. 어디 압구정편 가서 이러고 서 있는 거야.
다들 <laughs> 뭐야?
왜 뒷주머니 왜 뒷주머니?
이거 누가 써먹는 거 아니야? 이거 우리가 나가서?
그니까.
이게 약간 외국에는 비슷한 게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개그가 외국에서 먹히는 거 알아?
어.
내보낼 거냐고요. <laughs> 나보다 먼저 서 있으면 그거 알아서 해. 난 내가 가서 먼저 서 있을 거니까.